안녕하세요. 클로버티비의 클로버.
포조조, 포조조티비의 포조조입니다.
오늘은 학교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. 교실을 한번 어, 보여드리죠. 하하하. 하하하하. 그 사물함은 이름이 나와가지고 제가요 못 찍는데요. 한번 샤샤샤샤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이름은 보지 마시고요. 이렇게 대충 생겼고요.
야, 보일 것 같아, 이름.
여기 이렇게 교실 있고요.
야, 찍지 마.
네, 여기 이렇게 저기 내 친구들이 있는데요. 학교가 다 끝난 상태고요. 제 친구들 숨고 있네요. 네, 얼굴 안 보이려면 그렇게 해야죠. 지금 여기에 어? 네, 지금 이렇게 여기 우산 있는 데 있고 싱크대 있고 이렇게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저요 레드티비랑요 포조티비랑요 미미 미미 미리링티비랑요 테테네꺼님만 하고요.
이리링.
아이고 힘들어. 치즈 유튜버 하고요. 젤리 오르르 하고요. 또 도펀이랑 그 루루이 티비랑 디킬이랑
도펀, 도펀이랑 드킬이랑 브라더랑 클로버랑
브라더랑 클로버랑 아 이렇게 저는 있고요. 네, 이렇게 다 친구입니다. 이렇게 선생님 책상. 크크.
나다.
나 좀 보여줘. 이렇게 해봐요.
야, 포조조.
보여줘 티비. 자, 그러면은 지금 뭐예요 지금? 테테네꺼님 뭐하세요?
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 어, 뭐 하시는 거예요?
테테네꺼님 한번 보여드리죠. 얼굴 공개는 안 하고요. 뒤만 바라보세요. 네, 테테네꺼님 뒤, 뒤, 뒤 지금입니다. 뒤의 모습입니다. 자, 그럼 복도를 한번 찍어볼까요? 어머나, 내 신발이 보이잖아.
테테네꺼님 너무 나빠요.
네, 테테네꺼님 뭐지 친구고요. 이렇게 복도가 있고요. 이렇게 벌벌벌벌벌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야, 빨리 문 닫아.
뭐,
아, 내 신발.
아, 잘해!
네, 지금
테테네꺼님 너무 나빠요.
아 귀여운 척 하지 마.
아이. 옷에 보드락
네, 이건 제 자리입니다. 애기들입니다.
옷에 보드라가루 번지났어요.
<laughs> 네, 이거 찍어주세요. 액괴 만지기요. 액괴 영상.
다현아, 네가 진짜 택배 거야?
급 액괴 영상. 저기요, 영상 안 끝났어요. 이름 공개하지 마시고요. 얘기도 하지 마세요. 먼저 이 추잉 슬라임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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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보보보보겠습니다. 제 손에 묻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손이 따뜻해서.
안녕하세요, 카메라맨 포조조입니다. 안녕.
귀여운 척하지 마세요.
내가 언제 귀여운 척을 했다고?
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잖아요.
나 그렇게 안 했거든?
했거든요.
안 했거든?
태태가 이게 아니야?
어려져.
네, 지금 테테네꺼님하고 테테네꺼님 지금 한땡땡님 좀 조용히 하세요.
확대해드릴게요.
귀여운 척 하지 마시고요.
뭐만 하면 귀여운 척이래. 네, 삼 점 칠 확대로 했습니다.
액괴만 보이나요?
네.
이렇게 찍으면 어떡해요?
부들부들부들.
이렇게 찍어야죠. 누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방과후 갈 시간 십 분 남았다.
괜찮아요. 오 분에 가요. 오십오 분에 나가요. 오 분 전에 갑시다.
나도 만져야지. 어디 봐봐.
제가 만질 건데요.
나.
응, 아니요. 이거는 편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포도님, 편집할 수 있나요?
네? 네, 편집은 할 수 있어. 노래 넣을 수 있고, 영상 자를 수 있고, 넣을 수 있어.
자막. 자막 나도 넣을 수 있지.
헤헤.
저기요.
네?
제 영상인데
네.
테테네꺼님 친구분 같아요. 뻥이에요. 보세요. 네, 그만 만지시고요.
안 돼! 아, 손에 묻은 거 떼줘. 떼, 니가. <laughs>
네, 여러분. 오늘은 한번 저 얼굴 공개 해주세요. 한번.
네.
그래서 뭐, 뭘로 했어? 안녕하세요. 자, 그럼 끝입니다. 안녕. 구독,
아, 나 이거 꺼버렸는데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모두 안녕.